언제나 24시간 여러분들의 복지를 상담해드리는 복지담당사 양쌤입니다.
최근 기사에서 국민연금 1억 넘게 수령한 수급자가 등장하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1억이요? 네, 맞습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뭐냐면 그만큼 국민연금 오래 가입하고 꾸준히 납부한 사람이라 가능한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한편에서는 기초연금은 줄이자, 국민연금은 부족하다, 노인은 많은데 돈은 없다, 이런 말들이 동시에 나오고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왜 기초연금을 줄이자는 주장이 나오는지, 진짜 줄여야 할지, 오히려 전 노인에게 보편적으로 줘야 하는 이유가 뭔지 사례와 함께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특히 우리 부모님이나 조부모님 세대에 꼭 필요한 정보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복지24상담센터 지금 상담 시작합니다.
최근 국회에서 기초연금 구조 개편 논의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2026년부터는 기초연금 대상자를 줄이고 금액을 더 올리는 방안이 유력하게 검토되고 있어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기초연금을 70%에게 주고 있다 보니 진짜 힘든 분보다는 재산이 많은 노인들에게도 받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서울에 10억짜리 아파트가 있고 통장에 3억이 있는 어르신도 소득 인정의 기준만 맞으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 달에 437만원 국민연금 받는 어르신도 기초연금 대상자입니다. 왜일까요? 기준이 소득 하위 70%인데 노인 소득이 다 낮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너무 퍼주기다, 이런 말이 나오는 거죠. 기초연금은 왜 만들어졌을까요? 기초연금은 1988년에 도입되었습니다. 우리 국민연금 도입된 지 이제 겨우 36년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지금 65세 넘으신 분들 중 절반 이상은 국민연금을 못 받거나 받더라도 월 40만원 미만이에요. 실제로 평균 수급액은 65만원인데 이 중 절반은 40만원도 안 되는 분들입니다. 그러니까 기초연금은 국민연금의 사각지대를 채우기 위해 만들어진 복지수당이에요. 노후에 최소한의 소득을 보장하자고요. 왜 보편지급이 더 나은가요? 첫 번째 이유입니다. 국민용돈 수준의 국민연금. 제가 아는 68세 어르신은 국민연금 월 31만원을 받으세요. 이걸로 병원비, 관리비 다 낼 수 있을까요? 어림도 없죠. 이분은 기초연금이 생명줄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분보다 조금 연금을 더 받는다고 국민연금을 못 받는다면 이건 너무 불공평하잖아요. 두 번째 이유입니다. 행정비용이 너무 큽니다. 정부는 매년 기초연금을 줄 사람을 선별하느라 국세청, 법원, 국민연금공단까지 동원해서 소득, 재산, 부채까지 다 조사를 합니다. 그래서 행정비용이 어마어마해요. 아동수당도 원래 하위 80%에게 주려다 행정비가 너무 많이 들어서 결국 전체 아동에게 주고 있잖아요. 기초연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세 번째 이유입니다. 소득 인정액 계산이 너무 불공평해요. 그런데 5억짜리 아파트 가지신 분은 공시가 기준이라서 평가액이 훨씬 낮게 잡히고 소득 인정액은 더 낮게 나와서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저축 열심히 하는 사람만 손해예요. 심지어 국민연금 받는 분들은 기초연금에서 감액이 됩니다. 연금 51만 원만 넘으면 그 초과분의 50%만큼 깎입니다. 너무 불공평하죠. 네 번째 이유입니다. 정부 책임 방기입니다. 우리나라 연금 지출 GDP 대비 3.5%밖에 안 됩니다. OECD 평균은 9.2%입니다. 독일은 보험료의 30%를 나라가 부담을 하죠. 우리나라는요, 턱없이 부족하죠. 게다가 매년 공무원, 군인연금 10조씩 세금이 들어가는데 기초연금은 재정이 부담된다느니 줄이자느니 노인 빈곤 문제 해결은 도대체 누가 합니까? 그래도 줄여야 할까요? 보편 지급이 과연 해답일까요? 국회 연금특위위는 2026년부터 신규 수급자 대상으로 기초연금 대상자를 단계적으로 줄이자는 방안을 논의 중입니다. 그렇게 줄인 재정으로 국민연금의 미적립 부채를 메꾸자, 이런 아이디어도 나왔어요. 듣기엔 그럴듯하지만 기초연금의 본질은 사회수당, 즉 복지입니다. 국민연금이 부족한 이상 기초연금은 어르신 삶의 버팀목입니다. 이걸 줄이기보다 차라리 국민연금을 개편하거나 세금 부과 구조를 다시 짜는 게 맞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초연금은 빈곤 노인을 위한 안전망입니다. 대상자를 줄이기보다는 계산 방식을 합리화해야 합니다. 보편 지급이 오히려 비용 대비 효율이 높습니다. 국민연금과의 연계 방식도 공정하게 손을 봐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자분들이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입니다. 현재 국회 연금개혁특별위원회에서 논의 중인 내용입니다. 법안이 통과되어야만 실제로 바뀌게 됩니다. 기존 기초연금 수급자에게는 영향이 없습니다. 2026년 신규 수급자부터 단계적으로 조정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존 어르신들의 기초연금은 그대로 유지될 전망입니다. 10억 아파트 소유 노인도 받는다. 이건 예외적인 사례입니다. 모든 경우에 해당하는 게 아니며 소득 인정의 계산 방식에 따라 각각 달라지게 됩니다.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은 다릅니다. 기초연금은 정부 세금으로 지원하는 복지수당이고 국민연금은 본인이 낸 보험료를 돌려받는 연금입니다. 내 기초연금 가능 여부는 꼭 확인해 주세요. 복지로 또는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서 모의 계산기로 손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정책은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습니다. 정부나 공단의 공지사항을 주기적으로 확인해 주시고 추가적으로 최신 내용이 올라온다면 바로바로 영상으로 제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금 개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어르신들의 목소리입니다. 이 개편안에 대해 그게 맞다 생각하시는지 아니면 너무하다 생각하시는지 어르신 한 분 한 분의 표와 목소리가 정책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정부에서 지원받을 수 있는 내용들 하나하나 꼼꼼하게 챙겨보실 수 있는 방법, 신청하지 않으면 못 받는 정부 혜택들 복지24 상담센터에서 항상 챙겨드릴 테니까요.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셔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알찬 정보와 함께 복지 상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24시간 여러분들의 복지를 상담해드리는 복지상담사 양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